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큰 위로와 확신을 주는 구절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그러나 이 구절의 참된 의미와 깊이는 그 자체만으로 이해하기보다는 로마서 8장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즉 전후 문맥과의 관계 속에서 파악할 때에 더욱 분명해집니다. 로마서 8장 앞부분에서는 신자들이 어떤 신분을 가진 사람들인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6절과 17절에 의하면 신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의 공동 상속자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의 공동 상속자라니 참으로 엄청난 선언입니다. 너무 엄청나서 실감하기도 어렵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대로 다 들어주시고 남들은 겪는 어려움을 우리는 하나도 겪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지요. 도리어 완전히 반대되는 상황입니다. 신자들의 신분이 그토록 영광스러운데 신자들이 처한 현실은 영광이 아니라 고난이며 탄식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과 18절은 하나님의 상속자인 신자들이 현실에서 겪고 있는 역설적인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그리고 그 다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있다는 28절의 말씀은 영광스러운 신분과 고난이라는 현실 사이에 있는 신자들의 역설적인 상황에 대해 그 의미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 헬라어 판타는 예외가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 즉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건강과 질병 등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모든 사건과 상황을 다 포함합니다. 그 어떤 것도 예외 없이 선을 이루는 데 합력하고 있습니다. 합력하다 쉰 에르게이는 쉰 함께와 에르곤 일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함께 일하다는 뜻이며 영어의 시너지가 이 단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신자가 겪는 삶의 모든 것이 함께 일한다는 것이죠.
함께 일하다 쉰 에네르게이는 현재 시제입니다. 모든 것이 지금 계속 함께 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함께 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목적을 향해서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선을 이루느니라 εἰς ἀγαθόν. εἰς는 목적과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모든 것이 함께 일하는 것은 선을 이루기 위해서란 뜻입니다. 그러면 선, ἀγαθόν은 무엇일까요? 그 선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구원의 황금 사슬이라고 불리는 로마서 8장 29절부터 30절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끊어지지 않는 사슬은 28절에서 말하는 선의 궁극적인 모습이 바로 영화롭게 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신자들이 겪는 고난은 신자들의 영광스러운 신분과 어울리지 않는 당황스러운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것을 이루는 과정이며 도구인 것입니다. 무슨 일이 닥치면 놀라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맞나라고 하며 우리의 신분을 의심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당연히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 ἀγαπῶσιν은 능동태입니다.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들 κλητοῖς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πρόθεσι는 미리 정해진 계획, 목적을 의미합니다. 이는 변덕스럽거나 우발적인 것이 아닌 영원전부터 작정하신 하나님의 확고한 계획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결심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부르심이 먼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본래 어떤 사람이었든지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시는 끊어지지 않는 황금 사슬에 의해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고 마침내 영화로 이끌 것입니다.